예, 이제 제가 누구냐면요. 이제 어? 뭐 내 이름 어떻게 알아? 아, 그래요? 아, 역시 우리 이모는 대학 나왔구나. 어머, 에? 텔레비에서요? 어, 그래. 그 우리 엄마가 텔레비에서 봤다고 하는 말인데 어제도 막 손님이 되게 많았거든. 그래갖고 아까 그 엄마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인간극장에서 봤다고 막 그러더라고. 근데 인간극장에는 막 니네들도 나오고 그랬는데 모르는 사람들이 뒤에 겁나게 많다고 그러대. 그게 내가 그랬지. 인간극장에는 인간이 아닌 사람 절대 안 나온다 그랬지. 맨날 잘했죠? 응, 응, 응. 아, 이제 나왔으니까 저도 이제 노래 한 곡으로 여러분들한테 이제 관심을 끌어야 되는데 뭔 노래를 해야 왔다 갔다 찌까는 거지 겁나게 잘한다 그러고 막 앵콜도 그러고 그럴까? 신곡, 어? 마음대로? 어? 밀어 밀어? 아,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에? 보릿고개요? 예, 그래요. 예, 예, 그래요. 그러면 보릿고개 하나 합시다. 예, 그래도 저쪽에 우리 저, 어, 저기, 예, 사장님보다는 이쪽 사장님이 좀 무섭게 생겼으니까 어, 이분 말에 따르겠습니다. <laughs> 웃자고 하는 얘기예요. 자, 그래요. 그러면은 미, 저거 보릿고개. 음, 큰일 날 뻔했네. 보릿고개. 차렷! 아, 시끄러워요. 나도 경례할 줄 알아요. 응. 앵콜이에요? 그래, 오늘 오신 분들은 가만히 보니까 옷 입는 것도 봐봐. 다 강남 스타일이잖아. 어, 얼굴 셌을 때도 다 잘생긴 분들만 왔잖아. 그죠? 응. 그래갖고 어머 어머 안 줘도 되는데. 아니, 등이 가려워서 그래요. 어제 내가 목욕을 못 해갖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고맙습니다. 응. 우리 아버지는 크면은 훌륭한 사람이 되겠네, 참말로. 아휴, 그래, 그러면은, 응. 이제 나 노래 하나 더 할게요, 그러면. 예? 신나, 신나는 거 하나 해드릴까? 아니면은 축 처진 노래 해드릴까? 예? 신나는 거? 뭐 신나는 거 어떤 노래가 있을까? 하도 좋은 노래가 많아갖고 요즘에 막 대가리에 입력이 안 돼갖고, 그리고 맨 지그들이 먼저 나와갖고 좋은 노래는 다 불러갖고 내가 살짝 꼬라지 났거든. 에? 아, 어? 오라버니 할게, 오라버니 할게. 내가 사실 오라버니 노래 제일 잘하거든. 어, 듣기가 싫어서 그렇지 제일 잘해요. 어, 그래, 오라버니 그럼 하나 할게요. 예?
이, 이, 그래. 어, 마이크 조금만 더 올려주고, 응, 조정은 내가 할 수 있으니까. 응. 자, 오라버니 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아, 아 내가 어제 깜빡했네. 어제 토요일이라 손님들이 어마어마 많았어. 그죠? 지금 여기가 매화축제가 절정이라 그래가지고 전국의 손님 여러분들이 엄청 많이 오셨어. 근데 갑자기 우리가 공연하다가 불미스러운 일이 생겼습니다. 알려드릴까요? 어떤 일이냐면은 이제 손님들이 이렇게 많이 계시니까 어, 이제 그분들도 이제 직업인데 뭔 말이냐면은 살짝 어, 엄마 아버지한테 언제 며칠까지 음, 돈을 꿔서 빌려 어, 갖다 빌려 빌리겠습니다 하고 말하면 될 것을 아무 말도 안 하고 사람이 많으니까 은근슬쩍 막 지갑에서 돈 빼가지고 해가지고 이제 우리 엄마 아버지 몇 분이 털렸대요. 이렇게 사람 많을 때 그래. 근데 여러분들도 지금 어, 주머니, 지갑 요런 거를 여기 앞에 우리 이모처럼 앞에다가 딱 놓고, 특히 우리 아버지 뒤에 보면은 패스보드를 뒤에다 놓잖아요. 패스보드 빼고 그걸 빼서, 빼서 지갑이 있는 거 다 확인해봐요. 어, 확인해봐. 그렇게 다 확인 다 있어요 지금? 왜냐면은 공연 도중에 나 지갑을 잃어버렸네 그러면은 서로 골치 아프잖아. 그죠? 예. 그래서 나도 염려되는 덕 마음에 내가 말씀을 드려. 다 있어요 지갑? 다 있어요? 그럼 그 중에서 돈 삼천 원만 꺼내봐요. 열사먹게. <laughs> 아이고. 그래서 내가 노래를 할 거니까. 그래, 그래서 음, 이제 웃자고 하는 말이네. 이, 그래서 여순 한 개에 삼천 원, 두 개에 오천 원이고요. 에, 또 나는 엿을 상당히 싫어한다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저희가 백 퍼센트 우리나라 쌀로 만든 누룽지를 팔고 있습니다. 내가 왔단다. 일평생 나의 춘향아 얼싸안고 춤을 춰보자. 춘향아. 아, 나 사실요 이렇게 분위기 좋은데 내가 딱 한마디만 하고 우리 북장구 시원하게 한번 쳐드리면 안 될까요? 내가 웬만해서 이 얘기 안 하는데 너무 분위기가 너무 좋다 보니까 내가 이 얘기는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 어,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내가 다른 가수분들처럼 내가 음반을 냈다. 그럼 여러분들 하나씩 팔아줄 의향이 있어요 없어요? 진짜로? 그럼 박수 한번 쳐봐요. 그럴 줄 알고 나 씨디 만들어 왔네. <laughs> 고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 씨디는 물론 이게 어, 제가 노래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라고 책도 실은 거고 그냥 딱하다고, 음, 딱하다고 지는 분 계시는데 제 씨디는 솔직히 저 뒤에 보시면 중소기업 제품을 음, 그럴 땐 비켜야지. 음, 칫솔하고 허리보호대, 파스, 비누, 뭐 보호대, 치약 다 팔아요. 근데 저런 것도 많이 팔려야 되겠지만은 저는 제 음반이 많이 판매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유명한 가수분들처럼 저만이 타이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음, 바라보기 위해서 전국의 행사를 다니면서 목이 터져라! 어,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씨디가 한 장이 아니라요. 요즘에 무명가수 씨디도 한 장에 휴게소에서 사면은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씩 하죠. 근데 저희는 두 개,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저랑 우리 봉삼품바, 네, 저랑 이제 부부예요. 일명 저녁에 이제 짝짓기 하는 사이. 예, 그래서 음, 두 부부가 이렇게 겨울에 열심히 예, 고생 끝에 음반을, 예, 따뜻한 음반을 냈습니다. 그래서 노래는 몇 곡이 들어있느냐? 총 서른여섯 곡, 신곡만 다 들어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제목. 그 대신에 봉삼이 거는 별로 제 노래 못해요. 음, 내 것만 들어, 내 것만 알았지요. 그래서 농담이고요. 두 개 들어있는 거 가격은 얼마? 만 원이에요. 예, 그래서 음, 팁 주신 분들도 계시고 또 엿도 팔아주신 분들도 또 누룽지 팔아주신 분들 계신 반면에 어, 저는 많이 안 팔, 난 딱 세 개만 팔 거예요. 세 개만. 응? 너무 많이 팔면은 저녁에 계산하기가 복잡해서 그래요. <laughs> 그래서 앞으로 저희 동그라미 공연단 많이 사랑해 주시고 더불어 이제 제 동생이 아시죠? 예, 제 동생은 작은 거인 예술단이라고 또 한 팀을 이제 두 팀을 꾸렵니다. 그래서 제 동생이 없어요. 그래서 어, 작은 거인 예술단은 원래 내 원조래 원조로 제 동생이 한 팀을 꾸리고 저는 새롭게 우리 동그라미 예, 공연단을 맞이해서 새롭게 이제 상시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전국의 엄마 아버지 많이 사랑해 주십니다. 앞으로 저희 작은 거인 또 저 음, 동그라미 공연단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더불어 전국에 계신 우리 전국의 우리 품바님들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는 바람입니다. 자, 홍보 끝! 이제부터는 장사, 장사 시작이니까 얼른 돈들 꺼내시오. <laughs> 자, 경례! 어디? 어머. 도련님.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가신 우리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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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열심히 하겠습니다. 뒤에도 드릴까요?
안 줘도 되는데. 씨디! 뭐 잔돈. 예? 잔돈 필요 없어요. 어머, 허야! 어머! 어머! 짝사랑. 어머, 나 아버지 왔어요. 이건 티비니까 이거 끄고. 사랑하면 씨디! 좋아하면 안 되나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람이 많을 때는 많이 가지고 다녀. 어디 드려요? 어머, 가요 아버지! 어머, 열심히 하겠습니다. 드릴까요? 뭐 씨디! 야, 바보 멍충아! 돈이 안 나올 때는 많이 가지고 다녀. 다리 아프잖아. 아우, 나 진짜. 아우, 열심히 하겠습니다. 가요, 가요. 다리가 짧아. 빨리빨리 못 가네. 어, 집어넣고. 어머! 씨디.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이고, 가요! 도련님, 평양 가신 우리 도련님 어디 어디? 어머! 불러도 대답 없. 엄마 사랑해, 엘브이. 건강하세요. 어디 어디 어디? 네, 가요! 고맙습니다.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아버지 나왔어요. 내가 키는 째간에 돈은 잘 벌어. 좋아해도 안 되나요? 돈을 잘 벌어 이것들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셔요. 내 얘기하고 많이 시켜. 그리고 나올 때는 그 사람 확실하게 하고 나오면 되네. 어머나 찍어주세요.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 또야? 고삐? 둘, 둘, 셋, 넷. 돈이 안 나올 땐 노래 그만해. 뭐 자꾸 죽어져. 이제 북장구 쳐야지. 아, 네! 음악 틀어라. <laughs> 이제 거기 가려면은, 거기 가려면은 이제 운동을 해야 돼, 운동.
잡아 잡아 잡아. 감사합니다. 이뻐요? 고맙습니다. 아, 그래요? 어, 원래 생얼이 더 낫죠. 오, 고맙습니다. 엄마! 시기 시기 시기. 내 사랑. 이뻐요? 귀엽. 어서 어서 가자 가네. 세월아 너무 빨리 가지 마라. 이 오빠 너무 숨차다가 둘 둘 셋 넷. 네! 어, 다시 올려. <laughs> 아이고, 저까지 언제 가까이 참말로 다시 <laughs> 짧은 다리로 뛰어야 되네, 이트라라고. 네, 어머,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덜 힘들어. 나는 이 짧은 팔로 박자 맞추려면 왔다 갔다 여러 번 해야 되니까 겁나게 죽겠어. <laughs> 한 번 더 해볼까요? 에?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다른 품바님들은 노래 한 번 하고 엿 팔아먹고 장구 한 번 치고 칫솔 한 번 팔아먹고 그래. 근데 우리는 뼈대가 있는 가문에서 자라갖고 배우기를 기본적으로 세 번은 하고 팔아먹네. 그래서 한 번 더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이 얘기를 내가 왜 하냐면은 이제 어 요거 끝나면은 물건을 팔 거니까 물건을 안 사실 분들은 지금 이제 토껴요. 내가 지금 토끼는 시간을 주고 있는 거야. 나 얼마나 착해. 에? 그리고 또 이따가 우리 식구들이 또 엿 팔아주세요. 그럼 또 나가거든. 그럼 엿 먹으기 싫은데 공연은 봐야 되는데 엿은 먹기 싫어. 근데 좀 눈치가 배. 그러신 분들은 멀리 집 저기 멀리 갔죠. 어머, 안 줘도 되는데. 나도 가슴 한번 만지면 안 될까? <laughs> 내가 어디까지 얘기했지? 어, 그래갖고 이제 우리 식구들 옆팔로 가잖아. 그럼 내가 방법을 알려드릴게. 응. 그다음에 옆팔로 가면은 엿은 먹기 싫은데 눈치 빼면은 대가리를 수그리고 있어요. 그래갖고 그냥 죄 없는 땅이랑 긁어대고 아니면은 핸드폰이랑 뭐 하는 것처럼 해. 그러면 우리가 다 알아. 아, 이 사람들은 분명히 어떻게 해도 엿을 안 먹을 사람이구나. 톡박이 다 나와 있어. 그러면 얘네들은 지나가네? 라고 좀 더 또 옆팔로 가잖아. 그럴 때는 또 가지 말어. 거기 밑에 보면은 옆, 옆 봐봐. 옆 빈 케이스 있네. 그거 들어가지고 좀 전에 사 먹었다고. 그러면 지나가. 내 말이 맞아요 안 맞아요? 박수 한번 쳐봐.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오늘 역시 안 팔리는 거야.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 저거 어, 난타 어, 한번 더 가기 전에 말 나온 김에 그러면은 배 들어올 때 물지라 그랬다고 물건 하나 팔고 하면 안 될까? 왜냐면은 오늘 일요일이라 빨리 집구석에 덮인단 말이에요. 응, 응. 엄마 뭐 드릴?